자, 이것도 이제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을 갖고 이 차 방정식의 허근을 가질 때 이렇게 돼 있거든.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첫 번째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사이 플러스 사이 없어질 것이고 플러스 사하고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이제 a 플러스 이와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는 거고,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a가 이보다 크거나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두 번째. 자, 허근을 가질 때. 자, 허근 가질 때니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보다 작다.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인수분해하니까 영과 사 사이 이렇게. 그래서 공통범위를 구하면 영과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고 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가 해당되는 범위야. 따라서 a의 범위는 이부터 사. 정수 a의 개수는 삼 하나밖에 없다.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, 판별식 쓰는 건데 연속으로 두 개가 나오거든. 근데 두 개의 판별식 안에서 또 이 차 부등식이 연립돼가지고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푸는 과정이 나오는 거거든. 그지? 그러니까 했던 그 전에 우리가 풀었던 거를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, 세 번 연속으로 해가지고 공통범위 구하는 거야. 조금 뭐 풀이의 시간만 좀 길 뿐이지 뭐 어려운 내용은 없다는 거야. 알겠지?